3번으로 갔다고? 자, 진행합니다. 5번부터 가봐. <clears throat> 겉넓이가 40이고 대각선 길이가 2루트 6인 직육면체. 그럼 직육면체를 그려봐. 그림이 없으면 그려야지. 세로의 길이를 A, 가로의 길이를 B라고 놨다 쳐봐. 그럼 그 대각선의 길이가 2루트 6이라고 되어 있다고, 이렇게. 그럼 대각선의 길이 2루트 6이라는 건 누구랑 같으냐면 공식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루트 씌운 놈일 거 아니야. 피타고라스 쓰면. 직각이니까. 맞니? 오케이? 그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얼마가 만들어져? 2루트 6의 제곱은 24라는 걸 하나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지. 되겠니? 여기까지 되죠? 자, 근데 겉넓이가 40이다. 겉넓이는 A 곱하기 B잖아. A 곱하기 B. 그놈이 뭐다? 40이다. 수민이 빨리 와.
이거 다
응. 여기까지 돼? 그럼 두 놈을 가지고 우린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거든. 모든 모서리의 합은 A도 2개, B도 2개일 거 아니야, 여러분. 2 곱하기 A 더하기 B가 돼야지. 맞죠? 직사각형의 모든 모서리. 소 이해가? 응. 유민이 되니? 그럼 A 더하기 B를 찾으면 되는 거야. 이 두 놈으로부터. 곱차공식 변형이잖아. A 더하기 B 전체의 제곱은 A의 제곱, B의 제곱, 2AB가 될 거 아니야. 되겠어요? 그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이 24, AB의 곱이 40. 24 더하기 80, 104가 만들어지네. A 더하기 B라는 건 0보다 크잖아, 길이니까. 그래서 놈을 제곱해서 104가 나왔으니 A 더하기 B의 값은 루트 104가 돼야 되겠지? 숫자가 왜 이렇게 더러워? 아, 직육면체야?
네.
아이. <laughs> 처음부터 그 얘기를 해주지, 얘들아.
아니,
<laughs> 여기서 수업 보고 이렇게 눈이 침침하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이렇게 봤지. <laughs> 얘기를 하지. 직육면체라고.
아니, 말,
말하려고 했어. 근데 계속 내가 말을 많이 했어?
아니, 아니.
<laughs> 다시 그립니다. 직육면체 이렇게 그리면 A, B, C가 가로, 세로 높이가 그려져 안 그려져? 그려질 것이고요. 이 점과 샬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돼 안 돼? 그럼 직육면체 대각선 공식 아나? 가로, 세로 높이를 갖고 나타낼 수 있는 거? 모르나?
이거 얼마야? 가로의 제곱, 세로의 제곱, 높이의 제곱을 더해서 루트 씌운 게 직육면체 대각선이 되는 거야. 왜냐면, 자, 잘 봐. 요 놈을 하나씩 하나 연결해봐. 이게 직각일 거 아니야, 여러분. 그럼 요 빨간 놈의 길이는 뭐가 되지? 루트 피타 쓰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 맞니? 그죠? 여기도 직각이잖아. 여기서도 뭘 쓸 수 있어? 피타를 쓸 수 있지. 맞죠? 그럼 얘 제곱 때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, 얘 제곱 때리면 C제곱 다 더해서 루트 씌운 거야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직육면체의 대각선 길이는 가로, 세로, 높이를 각각 제곱을 해서 더해서 루트를 씌운 놈이 된다. 여기까지 돼? 그럼 그 놈이 얼마라고? 2루트 6이라는 얘기잖아. 되셨죠? 그럼 저놈은 루트를 벗겨버리면 첫 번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얼마? 24라는 관계식을 하나 찾게 되겠지. 여기까지 되죠? 오케이. 두 번째는 뭐냐면 겉넓이야. S. 보통 넓이는 S라고 표현하니까 겉넓이라고 해보자. 자, 직육면체 겉넓이 어떻게 돼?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는 거 맞니? 여섯 개씩 있는 거잖아? 그럼 A 곱하기 B도 몇 개? 두 개. B 곱하기 C도 몇 개? 두 개. C 곱하기 A도 두 개씩 있습니다. 라고 만들어지겠지? 맞습니까? 요 앞에 있는 거, 밑에 있는 건 A 곱하기 B, 위에도 A 곱하기 B, 아래도 A 곱하기 B. 요 옆면은 B 곱하기 C, 왼쪽에도 B 곱하기 C. 이해가죠? 앞에 있는 건 A, C, 뒤에 있는 건 A, C. A, B, B, C, C, A가 두 개씩 있게 되는 거지, 겉넓이가. 그래서 오케이? 네. 자, 그럼 그 겉넓이가 얼마래? 41. 2로 약분하면 얼마 남어? 얘가 20이 남게 되는 거지. 되겠습니까? 요놈 요놈은 알아요. 그럼 세 번째, 모든 모서리 합이야. A 몇 개 있어, 얘들아? 4개 있지? 맞아요? B도 몇 개 있어요? 4개 있을 거 아니야? 그래서 다 4개씩 있어. 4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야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, 이 식기도 알아요. 요놈 식기도 알아요. 얘를 구해보세요. 라는 얘기잖아. 곱셈 공식이네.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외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. 알겠지? 외워야 돼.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, B제곱, C의 제곱에 2 곱하기 AB의 BC의 CA를 만족할 것이다. 되겠어요? 자, 그러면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건 요놈하고 A제곱, B제곱, C제곱의 값이 얼마? 24 집어넣고요. A, B, B, C, C, A, 2까지 곱한 게 얼마야? 40인 거지, 요 전체가.
되겠어요? 24하고 40을 더하면 64네요. 제곱을 해서 64가 됐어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? 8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이해가요? 집어넣으면 32가 되겠네요. 정리합니다. 너희들 진도는 어디 나가고 있어? 인수분해? 끝났어? 복소수 나가?
소수타운.
어?
소수타운.
복소수도 다 나갔어?
네.
엄청 빠르게?
저희도
복소수는 끝났어? 유찬이가 문제네 그러면? 엠포만 어디 나가고 있나? 유찬아, 너 정규반에서 진도 어디 나가? 평균 나오는 거 다 해놨어? 인수분해? 아직 안 나왔어. 이거 나갈 차례야? 다 확인 받아도 되겠나? 자, 그다음 7번 갑니다. 7번 다항식 x의 세제곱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ax 빼기 15 이놈 말을 누구로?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거야. 몫을 qx라고 놓을게. 나머지 x 빼기 6이다. 이렇게 되어 있네. 그때 a분의 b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. 자, 그러면 얘가 몇 차인지 보자고. 몫을 아직 모르지만 몫을 유추할 수가 있어요, 여러분. 얘가 몇 차야? 3차. 얘 몇 차죠? 2차. 그럼 얘 몇 차겠어, 얘들아? 1차겠지, 첫 번째. 첫 번째 1차라는 걸 알아. 두 번째 뭘 할 수 있냐면 x세제곱의 계수가 얼마야? 1이잖아. 그치? x제곱의 계수 얼마야? 1이잖아. 1차식에서의 이 q의 q의 x의 계수도 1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지. 여기까지 가죠. 아, 여기서 3차가 만들어지진 않잖아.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우린 결국 이 식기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에 여기다가 x 플러스 c의 형태를 이렇게 탁 집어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렇게.
이렇게. 여기까지 해가. 그러니까 직접 나누기를 하면 안 되는 게 A도 모르고 B도 모르기 때문에 너무 지저분해져. 직접 나누기 해본 사람은 알 거야. 그치? 맞아, 안 맞아? 이렇게 오히려 2단원에서 배우게 될 항등식으로 푸는 게 훨씬 좋아. 항등식으로 차라리. 자, 봐봐. 그러니까 이걸 값만 찾는다면 다 정리할 필요는 없어, 어차피. 근데 이걸 다 정리해볼게. 일단 그럼 혹시라도 너희들이 정리해서 푼다고 생각한다면 x의 세제곱에, 오케이? cx의 제곱에 x의 제곱에 cx에 그 다음에 b x 플러스 bc 더하기 x 빼기 6이라고 놔봐. 자, 정리해. x 세제곱에 x의 제곱은 c 플러스 1 x의 제곱, 그 다음에 xx는 b 더하기 cx, 그 다음에 플러스 1도 있네. 남은 상수항은 bc 빼기 6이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얘가 누구랑 같아? 얘랑 똑같다고. 이렇게 된다. 얘가 c 플러스 1이 얼마가 되고 4가 되니까 c가 얼마? 3이 되는 걸 찾을 수 있게 되는 거고. 이해가죠? 요놈 b 플러스 c 플러스 1은 얼마가 돼야 돼? a가 되는 거고. bc 빼기 6이 얼마? 빼기 15가 되는 거야. 그럼 c가 3 여기다 대입해. 그럼 3b 빼기 6이 빼기 15가 되는 거겠지? 그럼 3b가 빼기 9가 돼서 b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게. 그럼 b 빼기 3을 여기다 대입하면 누구도 찾아져? A 값도 찾아져. C도 대입하고. 얼마야? A는 1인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정리해봐. 항등식 배웠으니까 여러분들이. 정리하세요.
지워드릴까요? 지웁니다. 자, 그 다음에 7번 했고요. 9번 가봅시다. 9번. 다항식 px를 적어봅시다. Px를 x 플러스 1로 나누어 그 몫이 qx 식을 세웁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를 r이라고 했다. 이렇게 그러면 항등식 세울 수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1단원의 다항식의 나눗셈과 항등식이 밀접한 관련이 있어. 솔직히 같이 이해를 해줘야 돼. 그래서 이 1단원의 다항식 관련된 문제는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를 배우고 풀면 훨씬 더 이해가 편해. 항등식의 개념을 알면. 알겠죠? 자, 그 다음 x 곱하기 px. 요 놈을 다시 또 x 플러스 1로 나눴어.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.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자. 문제 좀 어려워. 이게 항등식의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바람직한 거야, 사실상. 자, px에다 뭘 곱했지? X를 곱한 거잖아. 그럼 이 첫 번째 식에다 뭘 곱해버려? X를 곱해버리세요, 그냥. X를 곱해버리라고. 그러면 이 식 전체가 이렇게 바뀔 거야. X 곱하기 px라는 건 x 플러스 1 곱하기 x 곱하기 qx라고 이렇게 식이 바뀔 거야. 그 다음에 아래도 x를 곱할 수 있겠죠. 이렇게. 아래도 x를 곱할 수 있겠지. 여기까지 됩니까? 네. 이해가 여기까지? 자, 그러고 나면 우리는 x 곱하기 px를 누구로 나눴냐면 x 플러스 1로 나눈 거야. 이 나머지는 뭐예요?
상수여야 하죠. 1차로 나눴으니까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요 놈을 누구로 나눈? x 플러스 1로 나눈 형태로 문제를 살짝 저 식을 바꿀 겁니다, 여러분. X 플러스 1로 묶어내면 샬라콩 요 놈이 안으로 들어갈 거고, 또 누가 들어가느냐 하면 요 r 곱하기 x라는 놈도 1차식이야. 그지? 1차식이란 말이야. 즉 R 곱하기 r은 숫자잖아. Rx라는 걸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r이고 빼기 r을 해야 식이 같아질 거 아니야. 그지? 요건 납득가? 오케이? 그럼 요 x 플러스 1로 묶어내면 r이 안으로 여기 탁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. 요놈, 요놈, 여기. 그리고 빼기 r을 여기다 탁 적어주면 된다. 여기까지 돼? 돼요? 그럼 얘가 뭐 어떤 모양을 맞췄어? 어떤 모양의 형태를 갖췄어? 이 형태를 갖췄잖아. 이해되셨나요? 그럼 누가 몫이어야 돼? 얘가 몫인 거야. 얘가 빼기 r이 나머지가 되는 거야. 이해됩니까? 이민이 오케이? 정리해봐. 다음 몇 번? 5번이 돼야 돼. 되게 쉬워? 여기 몫이 x 곱하기 qx 더하기 r. 정리. 잘 정리해봐. 성우자 뭐 이해 안 가는 게 있어? 다 돼?
지워도 됩니까? 지워도 돼? 자, 그 다음은 11번으로 갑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 빼기 B 플러스 C 더하기 A 더하기 B 빼기 C 곱하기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계산하십시오라고 돼 있는 거야. 치환할 수 있는 게 있는지를 좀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. 아, 그냥 막 전개해도 되겠지, 그지? 얘는 A 빼기 B, A 더하기 C를 A 더하기 C까지를 치환할 수 있어. 즉, A 더하기 C 더하기 B와 A 더하기 C 빼기 빼기 B로 쓸 수 있게 되지. 얘를. 합차의 모양을 만들 수 있게 되잖아. 납득하죠? 이놈이 합차의 형태가 돼서 A 더하기 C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돼. 여기까지 되죠? 그럼 전개를 얘를 제곱 때리면 되잖아. A의 제곱, C의 제곱, 2AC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된다라고 전개가 되는 거지. 그냥 전개해도 되고. 근데 우리는 어쨌든 이제 앞으로 계속 더 발전된 문제들을 풀게 될 텐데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치환을 하는 형태들이 계속 나오게 될 거다. 전개 관련된 문제도. 이런 건 뭐로 바꿀 수 있을까? 얘는 B, A 빼기 C. B가 그대로 있고 A 빼기 C, 요걸 보자. 즉 다시 말해 이놈은 B를 앞에 두고 A 더하기 C를 묶어버리고, 아, A 빼기 C구나. 이렇게 될 거고 B 묶어버리고 A 빼기 C 이렇게 적을 수 있게 되는 거지. 여기까지는 이해되셨나요? 오케이? 자, 그러고 나면 얘도 합차를 B의 제곱 마이너스 A 빼기 C의 제곱이라고 합차를 쓸 수 있게 되는 거야. 되셨어요? 오케이. 그럼 전개합니다. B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2AC가 되는 거야. 정리하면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에 2AC가 만들어져. 요놈하고 요놈하를 더하게 될 거 아니야, 우리가. 그럼 빼기 A제곱 빼기 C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C제곱 사라지네. 플러스 2AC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제곱도 사라지네. 남는 게 4AC가 남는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네. 맞아요? 좀 이해.
지워도 되나요? 이미 지워도 돼?
네.
응. 다음 문제 갑니다. 14번 갑니다. 자, 이놈을 풀래. 일단은 요 형태를 보자마자 요 놈을 이렇게 묶어낼 수 있지. X세제곱과 x세제곱분의 1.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과 플러스 x제곱분의 1 플러스 9 이렇게 되겠다. 여기까지 돼. 자, 그럼 요런 모양으로 바꾸고 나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? 양변을 x로 나누면 되죠. 양변 x로 나누면 얘는 x가 남겠지? 얘는 3이 남겠지? 얘는 x분의 1이 남게 되네? 여기까지 돼요? 그럼 결과적으로 누구의 값을 찾을 수 있게 되느냐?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이 빼기 3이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돼요. 여기까지 돼요? 돼요? 자, 그러면 요놈아는 뭐로 바꿀 수 있느냐? 변형을 쓸 거야, 이제. 자, 유나 이거 어떻게 바뀌어?
X 3 마이너스 3x 플러스 x분의
이렇게 되는 거지. 되죠? 요놈은 어떻게 바뀌어?
X 플러스 x분의 1 제곱 빼기 2로 바꿀 수 있어, 없어? 그래서 대입하면 그냥 계산하면 답이야. 되죠? 계산해봐. 이렇게 하면 답이 마이너스 2가 만들어져야 돼. 계산 너희들에게 맡긴다.
15번 안 해도
15번.
안 돼요.
안 해도 돼?
네.
서우도 안 해도 돼? 수빈이는? 안 해도 돼? 넘어갑니다. 항등식 갑니다.